안녕하세요. 엔지입니다. 2급 바둑 시작했고 제가 100입니다. 좌하기부터 고민을 하는 게 왠지 이쪽으로 올 것 같았죠? 붙이고요. 젖혀서 이건 이쪽 끊었을 때 이쪽이 잡혔죠? 자, 또 귀다가 서고 또 이쪽 오나요? 이번엔 막 끊겠다? 이건 매한가지 같은데요. 이 돌부터 그냥 이어주면 이거는 잘 됐고요. 이게 선수죠? 자, 이쪽부터 여기 끊는 수가 있어서 요거 지켜줘야 되고요. 이거는 이 젖히면 죽을 텐데요, 이게. 늘어주고 이쪽으로만 둬도 이제 귀 지켜줘서 그냥 이어주면, 자, 이거 하나 나와놓고 하나 또 밀어놓고, 이돌도 아직 미생이라 이어주고, 이때 아, 이제 여기 자르는 수가 생겼네요. 막아주고, 자, 기어야 되겠네요. 이때 호구로 이건 늘고 늘고 늘고, 먹는다, 친다, 잡는다, 잡았을 때 내린다, 단수. 될 것 같죠? 이때 이어주면 이 다음이 없죠. 늘어주고 그냥 또 늘어주는 게 낫겠네요.
여기 올리는 게 또 좋은 수 같은데요. 이 돌도 죽었는데요. 귀가 워낙 커서. 응? 자, 젖히고. 죽었죠? 자, 이 다음 어딜 둡니까? 그건 그냥 잡아서. 귀가 커서 그냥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. 자, 이 다음 어딜 둡니까? 이거는 잘못된 수 아닌가요? 자, 이 좀 띄워주고. 이 좀 띄워주고. 이젠 이 돌이랑 이 돌이랑 연결인데요. 이건 그냥 나와주고. 여기 이 돌 잡을 수 있을까요? 이거 뚫리는, 아이고, 이거 끊으면 이 돌 어떻게 살아야 되죠?
치중. 죽었죠? 이거 치고 빠지면, 자, 이어주고 이어주고, 이 돌도 살 수 있나요? 요런데 이 돌도 망한 것 같죠? 자, 이어주고 이어주고 이어주고. 자, 이건 그냥 이 돌 먹어서 연결. 끊는 건 안 되죠? 어차피 단수라. 아, 여기서 돌을 걷었습니다. 자, 그럼 화면 전환해서 간략히 복귀해 보겠습니다. 화면 전환하는 동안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170집 넘게 차이가 나네요. 이쪽이 다 죽어서 귀도 백이 튼튼하고요. 중앙도 뭐 다 잡아서 더 이상 둘 수는 없었겠죠. 이미 이전에 돌을 던져도 이상하지 않은 바둑 같습니다. 화점 하나 수목 하나 시작했고요. 예. 이수가 무리수입니다. 밑으로 젖혔는데 이때 여기 끊어도 답답한 형세고요. 예, 여기서도 또 왔죠. 이거 위로 끝나 했는데 여기를 이었죠. 이것도 동일하고요. 해놓을 거 다 해놓고 이렇게 두고 싶은데 이거는 근데 이을 필요 없네요. 이러면 이제 축이라. 이렇게 뒀으면 양쪽이 연결이 됐을라나요? 이 돌은 떨어질 수도 있겠네요. 떨어진다기보다 잘릴 수도 있었겠네요. 근데 그냥 이렇게 두는 게 좀 낫다고 생각했고요. 네. 탈출해서 이건 수만 확보해 놓으면 이것도 여기보다는 일단 이거는 여기보다는 빠졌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요. 이런 식으로 살아서 살면은 얘도 곰마 얘도 곰마. 일단 이거는 작게 살고 크게 살고를 떠나서 살아있으니까 안정적이죠. 그럼 이 돌과 이 돌 몰면서, 특히 이 돌은 지금 많이 갇혀 있어서 불안해 보이죠. 이득을 얻었어야 되는데 여기 끊기는 게 싫어서 이렇게 두었는데 여기 두면서 이 돌이 죽었죠. 네, 이거는 뭐 활로가 이제 많아서, 네. 요돌 잡을 정도의 활로, 즉 다섯 수만 있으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. 이미 양쪽이 다 다섯 수는 확보해놨죠. 예, 여기 자르는 수가 있었는데 요건 젖히면서 요렇게 나와서 2단 젖혔는데 이게 4개일 때는 2단 젖히는 게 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내전머리는 보통 잘 안 맞으려고 하는 건데요. 여기까지가 기분이 좋죠. 근데 이 두 돌이 죽어서 얘도 어차피 죽어 있고요. 네, 이건 뭐 살려주는 거 별거 아니라고 생각을 했고요. 네, 이거는 크게 죽였죠. 이것도 왜 빠졌는지 모르겠습니다. 마우스 실수인지. 네, 이렇게 두어서 여기는 튼튼해졌고요. 뭐 이거 별거 아닌 수고요. 이거 일부러 요게 돌이 없으면은 여기서 잘랐을 때 이게 약간 찝찝해서 올려뒀고요. 이렇게 됐을 때 치중가니까 수가 안 되죠. 이건 여기가 단수가 걸려있는 거라 찝거나 뭐 해봐야 다 되는 수는 아니라 한 수죠. 그래서 이렇게 두었고요. 예, 이건 단수라 먹어줬어야 됐고요. 이렇게 먹으면서 이돌 죽어, 귀 죽어, 여기 죽어. 죽은 돌이 너무 많아서 더 이상 두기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제번 바둑 좀 큰 차이를 벌리면서 이렇게 마무리하고요. 영상 닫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영상 마치겠습니다.